코 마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될 겁니다. 자, 탄젠트는 기울기를 나타내는 건데요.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, 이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분자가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야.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고 분모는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연습 일, 이, 삼 몇 번까지 갔지? 사 번까지 갔지? 그래서 우리가 어, 사인 십오 도, 코사인 십이분의 오 파이, 사인 백오 도, 탄젠트 십이분의 파이 이 몇 문제를 통해서 어, 간단한 사용법을 익혔는데요. 또 여러분들 어, 미분법 교재 어, <clears throat> 오늘 몇 장은 나가진 않았어. 몇 장 나가진 않았는데 여러분들 우선 공식 철저하게 암기해 주시고 오늘 한 내용이 교재 오십육 페이지부터 육십 페이지밖에 안 돼. 여러분들이 어, 지금 동영상 문제풀이 중에 몇 문제는 교재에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어, 이 부분은 어, 많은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선 무턱대고 자꾸 공식부터 암기해. 공식 암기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기본 문제를 좀 푸시도록 어, 그렇게 어, 요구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한테. 자, 그러면 오늘 수업 삼각함수의 어, 덧셈 정리는 여기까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